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양장피를 해보겠습니다. 중식당에서 볼 수 있는 화려한 요리 중 하나인 양장피 갑시다. 대파, 마늘, 양파는 가운데 볶음 재료로 쓸 재료들입니다. 그리고 둘러쌀 오이, 당근, 새우, 해파리, 해삼. 자, 냉장고에 있던 닭다리살, 이건 아까 사온 크래미.
자, 오이는 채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당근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이채, 당근도 마찬가지로 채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사실 나 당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볶음 야채에 쓸 대파 마늘을 준비해줍니다. 그리고 냉장고에 팽이버섯도 있어서 반만 사용해볼게요. 이만큼만 사용해보겠습니다. 자, 크래미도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줄게요. 자, 닭 가슴살도 이렇게 편 떠서 하나씩 채 썰기.
이렇게 재료 준비가 끝났고요. 이 위에 야채들은 접시 위에 담고 그 가운데에 야채로 볶아내고 미리 만들어 놨던 양장피를 위에 올려놔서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양장피 접시는 완성. 자, 이제 양장피 중앙에 올릴 야채 볶음을 할 거예요. 코팅된 후라이팬에 기름 하나, 대파, 마늘. 자, 여기 끓는 기름에 간장과 맛술을 넣고 향을 낸 후에 야채를 볶아낼 거예요. 야채 볶아내면서 후추, 굴소스, 자, 노두유 간장입니다. 참기름, 끝. 그리고 무쳐놨던 양장피까지. 자, 이렇게 양장피 완성. 마지막으로 겨자를 이렇게 개어놨어요. 이제 여기에 설탕하고 식초로 간만 해주고 양장피에 부어서 이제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거예요. 설탕이 많이 들어가요. 식초도 이렇게 설탕이 녹을 정도로. 자, 여기에 겨자를 자, 진짜로 양장피 완성. 에라이. 자, 이럴 거면 왜 처음부터 이쁘게 만들었냐 하시는 분들이 꼭 있는데, 이쁘니까 처음에 눈으로 먹고 이제 입으로 먹는 거지. 맛있겠죠? 되게 복합적인 맛이에요. 야채 볶음에서 그 묵직한 맛도 나면서 야채에서 되게 산뜻한 맛, 거기에 이제 겨자까지 쏘니까 아, 맛있어요. 아, 대박이다. 자, 여기까지 양장피였습니다. 안녕. 자, 양장피 만드는 영상. 감자 전분 하나, 물 2개, 전분을 저으면 이러한 형태의 녹말이 나오게 됩니다. 이 녹말을 얇게 끓는 물을 준비해 줬어요. 위에서 살살, 아 뜨거워. 자, 끓는 물을 다시 준비하고 방법을 바꿔서 이 위에 부어줍니다. 자, 밑바닥이 완전히 코팅되었을 때 아예 뜨거운 물로 넣어버려요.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하얗게 다 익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조심히 꺼내서 차가운 물에 담가줍니다. 테두리를 살살 빼주면은 양장피 완성.